유튜브 이런 데 출연하면은 좀 선물이라도 주고 이러는데
아니, 뭐 좋은 거 갖고 나올게요. 예.
뭐라도 좀 까고 뭐 이렇게 뭘 해야지.
근데 이게 무슨 유튜브인데?
그냥 그룹을 그룹을.
그룹을 키운대. 아이돌 그룹.
아이돌.
아, 그룹을 키운다고?
양주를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?
아니야.
어, 뭐야 이거. 에이.
어,
아, 이분 참.
아, 왜 30,
아, 뭐.
아, 이런 거 팔아서 아이돌 그거 할 때 돈 써야지.
30. 아, 그 돈 써야지.
저기.
아니, 한 잔 드려야지 또 이거 찍으면.
저 발베니. 어우.
아니, 또 자랑만 하고 집어넣는 거 아니야?
800.
근데 난 솔직히 이렇게 생각합니다.
400, 500만. 500만 원인데? 500만.
아, 진짜.
아.
요 소리 한번 들으려고 이거 까는 겁니다.
아니, 뭘 부탁하려고 이거 또 이런 거를 또 주고.
아, 부탁 없어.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냥 찍는 거예요.
에?
이게 지금 저 위스키 유튜브는 아니고요.
뭐죠?
이 프로젝트가 아이돌을 제작하고 싶어서 진짜 진정한 이제 원석을 찾는 거죠. 일단
보통 내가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러면 야, 이 개야!
저기요.
아, 왜요?
저기요. 아니.
야, 이게 패스포드냐?
아, 형, 저도 50살입니다.
그걸 좀 따랐다고 개라는 진짜. 이게.